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이고요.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어제 같은 경우에 공매도를 저는 추천드렸었는데요. 아, 생각보다 저도 공매도를 많이 매집을 했다가 이전 고점을 뚫는 요 라인에서 손절이 한번 나갔습니다. 역치가 한번 나갔고요. 역치가 나간 후에 어, 이게 잘하면 이 부분에서 이만 불 이상 돌파할 가능성이 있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저도 아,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웠어요. 어려워서 손절이 나가고 나서 종가로 봐야 되겠다 저는 판단을 했고, 아홉 시 종가에 이게 만약에 이렇게 뚫는 양봉이었다면 그냥 돌파 매수도 할 생각이었고, 반대로 음봉이라면 다시 그냥 하락에 맞춰서 그냥 시장가로 공매도를 진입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어떻게 때마침 갑자기 급락이 나오더니 종가 마감을 음봉으로 만들어 버렸고요. 급락 이후에 반등이 나왔지만 딱 정확히 요 패턴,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 칠일선이 꺾이는 요 저항 때문에 음봉이 시가가 잡히고 이 시점에 공매도가 들어갔습니다. 공매도 들어갔는데 어, 이때 급락이 나오면서 이제 익절을 마무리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일봉상 강력한 지지 라인이요. 자, 여기 칠일선인데 여기가 설마 설마 여기까지 올까 의심을 했었는데 여기를 찍어버렸네요. 그래서 찍고 반등이 나왔을 때, 좀 올라왔을 때 롱으로 진입했다가 다시 이렇게 좀 스위칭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또 네 시간 봉에 저항, 저항까지 여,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여기까지 쭉 다시 올려버렸어요. 양봉이 나오는 느낌이었는데, 아, 이게 어, 되게 어렵더라고요. 분명히 공매도 자리가 맞는데 좀 이제 망설여졌다. 그러다가 종가 마감을 또 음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강력한 저항인 칠일선 라인, 여기 여기 라인에서 그냥 시가를, 시가에서 분할로 또 공매도를 들어갔습니다. 여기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꺾이는 이제 엠에이씨디가 하락의 시작점과 동시에 어, 저항이 될 수 있는 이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저항이 오면은 다시 한번 공매도가 들어가야 된다. 요 저항, 요 저항 보이시죠? 요런 부분을 체크하셔야 돼요. 요런 부분. 이 다음 저항도 한 번 더 올 가능성이 있다. 분명히 올라오면요, 저는 공매도를 한 번 더, 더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. 여기쯤 되겠죠, 이 저항. 그리고 네 시간 종가 마감이 있다. 한 시, 다섯 시, 아홉 시 이때 이 칠일선 저항이 또 내려올 거잖아요. 이 저항을 맞고 여기가 시가가 된다고 하면 만약에 올라와서 그럼 이 저항을 맞고 또 한번 빠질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일단은 정확하진 않지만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, 여러분. 백 퍼센트는 있을 수 없고요. 어, 과거의 흔적을 이렇게 좀 찾아보면서도 이제 패턴을 배우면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조정이 계속 네 시간 봉에서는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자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일단은 여기 이십오 일선을 잘 지지되는 느낌이 드는데요. 이렇게 이제 수렴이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안에서 놀다가 저항과 지지를 받아가면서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일단은. 어, 왜냐면 이제 엠에이씨디가 하락의 시작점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지지받을 수 있는 라인을 체크해 보시고요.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하고 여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요 가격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 팔천 한 이십 정도 되는 요 라인과 이 볼린저 하단 만 칠천사백, 만 칠천사백 정도 되는 요 라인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혹시라도 내려오면 받아볼 만한데, 어, 여기서 내려와서 또 종가 마감이라면, 음봉으로 종가 마감이라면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렇고요. 어, 일단은 유리한 건 공매도 쪽이 유리하다. 그래서 이제 저항이 내려올 때는 이제 공매도의 타점을 잡아보는 게 좋겠다. 근데 또 워낙 움직임이 변동이 너무 커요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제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이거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과거 패턴을 봤는데요. 한번 다시 한번 여기 비트맥스에서 자, 이때가 이천십칠 년도 이제 고점 부근이에요. 자, 요 고점 부근. 자, 우리가 이제 고점 부근을 찍고 나서 더 이상 뚫지 못하고 나서 음봉이 나왔는데요. 자, 요 패턴이랑 비슷하죠. 자, 여기서 거의 이만에서 만 팔천 초반까지 빠진 게 어제랑 같다. 이, 이 상하폭이. 그리고 나서 <clears throat> 반등도, 반등도 다시 천불 가까이 했죠. 또 마찬가지로 이 패턴에서 이 칠일선의 저항을 만나서, 자, 이걸 잘 보시게 되면은 요거죠. 저항과 지지, 저항, 지지. 뚫었다가 살짝 뚫었다가 다시 저항을 맞고 쭉 빠져버리는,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칠일선과 이십오일선이 만나는 이 수렴되는 부분에서 이제 엠에이씨디가 하락폭을 그대로 진행해 나가면서 이 강력한 지지기를 받아야 될 수 있는 라인을 깨는 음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, 자, 이렇게 자 보시게 되면 그죠?
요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. 여기 수렴되는 요 부분에 음봉이 나왔다. 그러면 급락이 다시 <coughs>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요거를 조심해야 된다. 이 하락이 아직 진정된 것 같지는 않고요. 이렇게 흔들다가 여기서 깨는 음봉이라면 추가적인 하락이 갑자기 나올 가능성이 있다. 그러니까 요 시기에 차트를 한번 잘 보시고요. 한번 이게 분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자, 이렇게 보여지죠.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볼 때는 이 저항이 내려오면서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얘가 분명히 저항을 맞고 또 한번 빠질 가능성이 있고, 지지를, 지지가 된다면 다시 올랐다가 이 안에서 놀다가 수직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장기적인 추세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올라올, 올라오려면 이게 저항이 내려올 때 흔들다가 자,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양봉이 나와줘야 됩니다. 일단은 첫째로. 그래도 이게 나온다고 해서 바로 공매수가 정답은 아니에요. 왜냐면 엠에이씨디는 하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라와도 여기서 다시 음봉으로 쭉 빠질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. 일단은 근데 어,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이렇게 칠일선 위에 양봉이 최소 나와줘야 그나마 이런 거죠. 칠일선이 내려왔는데 양봉이 나와서 자, 그래서 마감이 된다고 하면 분명히 한 번 더 내려올 겁니다. 내려오게 되면 칠일선의 지지 테스트를 받고 지지가 잘 된다고 하면 다시 천천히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하락의 시작점이다 보니까 분명히 올라오는 척 다시 또 빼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볼, 수, 볼 수가 있겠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대응을 좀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영상은 좀 짧게 요렇게 마무리하고요. 또 필요하면 영상이나 댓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